재욱이! 아하! 와! 아유, 까비! 누가 이렇게 날아가는데?
사랑은 말하고 더 이상 변할 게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해놓고 사랑하는 욕심에 말해지지만 요즘은 그대 생각이 참 부끄러워. 겁이 나서
오, 쓰리. 아! 아깝다. 오, 스톱, 스톱, 스톱.
어, 오늘 바닥 상태가 진짜 안 좋아.
그러니까. 땡기! 어이씨. 그치?
아유, 까비. 사이드.
피자 먹고 싶다.
진짜 맛있겠다. 아, 배고파 지금. 어제 술 먹고 해장도 안 했더니 지금 더 배고파. 밥도 맛있겠다. 아. 오! 이번 판 블루 아주 좋은데?
어제도 한 다섯 여섯 개 먹은 것 같은데.
아, 어제 그 나를 잘하고?
음.
에이! 그래서 병원 동기 애들 만났는데 그 뭐야, 공단에서 일하는 애한테 좀 재밌는 거 많이 들었어.
재밌는 걸 많이 들었다고?
어.
뭘, 뭐를?
이제는 그 뭐야, 기업이 아파트 짓고 막 그러잖아. 아파트 기업에서 그냥 아파트에다가 요즘에 그냥 재활치료사를 두고 그냥, 그냥 재가 시스템으로 아예 그냥 외래가 아니라 재가 시스템으로 그냥 가는 거야, 전부 다.
그러니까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 중에 하나를 그런
어, 그냥 아예 그냥 기업에서 사가지고 거기에 어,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거야.
그런 거 한다는 거지. 그럼 건설사에서 한다는 거야?
그렇지.
아파트를 짓는 건설사에서.
그치.
뭐,
그거랑 이제 대기업.
뭐 지에스나 뭐 대우건설 뭐 이런 데?
그치. 그래서 지금 각 그냥 삼성이든 모든 대기업이랑 아파트 건설업 대기업이랑 다 와가지고 한 번씩 컨택을 하고 간대. 그래서 그거를 지금 목표로 잡고 있다 하더라고.
이제 아파트 복지 중에 그런 것까지 하는 거야.
응. 그래서 지금은 바라는 게 아파트에서 진짜 모든 게 다 개고 아예 그냥 외래 재활 자체를 없애버리고 다 그냥 방문 재활, 재가 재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쪽을 노리고 있다고 하더라고, 나라에서는.
근데 아파트 안 사는 사람들은 아직도 병원을 다녀야 되니까.
그치. 근데 그 부분은 이제 방문 재활로 가는 거지, 무조건.
근데 방문 재활은 재활 치료 도구나 운동 도구가 되게 한정적이잖아.
그치. 근데 뭐 어느 정도 들고 다니게 하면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직은 시범 사업 중이잖아. 그러니까 최종 모델이 그런 느낌이다.
무슨 공단에서 근무하는 친구들?
성남 쪽에 뭐 있는데 알긴 해. 그래서 막 우리 막 협회들 와서 회의하고 막 그런 거 할 때 있잖아. 그 친구가 그 친구가 들어가서 하더라고.
그러니까 거- 건강보험공단이야, 뭐 무슨 공단이야?
건강보험공단인 것 같아.
어.
아, 아깝다, 저거. 아, 우리. 바스켓! 이거 진짜 잘 뛴다. <laughs> 뭐? 덩크! 아, 근데 쿼터 초반에 너무 말렸다. 오, 왼손 좋아.
오, 점수가 엄청 많이 나네.
아니, 오! 나는 슛도 있다. 와, 크다! 크다! 아, 이게 이렇게 나오네요. 바스켓! 아까, 아까부터 공을 알을 많이 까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